바로 우리 삶 시민들의 마음, 우리 민주당의 마음을 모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꿈! 네, 그꿈 이룰 수 없어도, 싸움 이길 수 없어도, 슬픔 견딜 수 없다. 하고 험해도 정의를 위해 싸우리라 사랑을 믿고 따르리라 잡을 수 없는 별. 평화롭게 되리 세상은 밝게 빛나이라 잘해주세요. 이 악몽 지키고 상해도 나이마 Okay.